안방갤러리에 우리 이 대표님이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도 <laughs> 우리 이 대표님 유튜버 방송을 간혹 보고 합니다. 그래서 멀리서 오셨는데, 어, 저는 뭐 제가 잠깐 소개를 드리면 지금 이제 김달진 그 미술자료박물관의 관장이고요. 또 그거에 앞서서 지금 그 서울 아트 가이드라는 그 잡지의 발행인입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미술이, 미술 자료 이것이 사실 무엇인지도 모르고 그냥 중고등학교 때부터 어떤 모으는 재미 여기서부터 출발을 했습니다. 근데 그 당시는 사실은 뭐 지금은 이제 뭐 오십 년 전의 얘기죠. 우리가 지금은 사실 뭐 피카소 그림이나 이런 거를 뭐 예술의 전당이나 이런 데서 실제로 그림의 원화를 보는데 그 당시는 그건 상상할 수도 없었고요. 우리가 얘기하는 무슨 주부생활이나 여성 잡지에 모나리자 그림 하나 나오면 그 화보, 피카소 그림 나오면은 그걸 뜯어 모으는 그런 재미에서부터 그걸 이제 지금까지 모아오면서 어떤 한 단계 한 단계 발전했죠. 그래서 그 당시는 무슨 뭐 지금 얘기하는 우리가 얘기하는 아카이브, 어, 아카이브, 쉽게 얘기하면 보존 가치가 있는 어떤 기록물, 이런 아카이브라는 용어 자체도 없었던 시절이죠. 근데 저는 이제 단순히 그런 모으는 재미, 그래서 그걸 뜯어서 모아서 옛날로 얘기하면 도화지, 우리가 또 옛날로 얘기하면 세켄트지 <laughs> 이런 거에 붙이는 재미로 출발해서 그걸 쭉 해왔죠. 그러다 나중에 이제 고등학교 시절에 뭐 우리 이경선 관장님, 국립현대미술관 관장을 두 번을 지내신 우리나라 공식적인 미술평론가 일 호죠. 그분을 고등학교 때 만나서 그것이 인연이 돼서 나중에 이제 국립현대미술관에 근무했었던 그런 계기가 됐습니다.
처음에는 뭐 서양의 그런 명화 이런 것만 모으다가 천구백칠십이 년이 제가 고등학교 삼 학년인데요. 그 당시 국립현대미술관이 경복궁 안에 있었을 때예요. 경복궁 안에서 한국 근대미술 육십 년 전이라는 전시가 열렸을 때 고등학생 삼 학년으로서 거기 가서 전시를 보면서 아, 이제 서양의 거는 많이 모았으니까 우리나라 근대 작가들의 자료를 모아야 되겠다는 제 스스로 자각이 생겨서 그 이후에 이제 지속적으로 우리나라 이제 근대미술에 대한 자료 수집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그 작가별로 이렇게 자료를 모아갔는데요. 여기가 이제 지금 보는 거를 저희가 디폴더 작가라고 얘기하는데요. 이것이 다른 미술관과 차별화된 김달진 미술자료박물관만 가지고 있는 독특한 자료입니다. 그래서 작가들이 도록이나 팸플렛 이런 건 누구든지 가지고 있지만 이거는 한 작가에 대한 기사 스크랩북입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한 작가에 대한 오십 년대의 기사부터 차곡차곡 스크랩된 것이 저 안에 들어가 있죠. 그래서 지금 천경자 같은 경우는 뭐 아홉 권, 지금 제일 많은 것이 백남준이 열네 권인데요. 김환기가 지금 뭐 열 권 정도. 이렇게 해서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작가 삼백오십 명에 대한 신문이나 잡지에 나온 기사를 볼 수 있다는 거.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일이죠. 자료를 찾는 사람들한테 자료를 찾는 수고를 덜어주고 또 그것이 필요하면 그거에 대한 원본을 기사를 꺼내서 볼 수 있으니까 논문을 쓰는 사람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한 자리에서 천경자의 오십 년대부터 지금까지 나온 기사를 한눈에 볼 수 있다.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일이죠. 그런 역할을 해왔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사회적으로 또 많은 인정을 받았고요. 또 제가 해왔던 일 자체가 이번에 이렇게 소개가 됐는데요. 이월 달에 김달진 한국미술 아키비스트라는 책이 나왔습니다. 이거는 제가 쓴 자서전이 아니고요. 저에 대한 이야기를 김재희 선생이 책으로 만든 겁니다. 그래서 일부는 수집, 왜 중고등학교 때부터 자료를 어떻게 모았나? 그거를 담았고요. 이 부는 저희가 이천팔 년에 서울시에 이종 박물관으로 등록을 했죠.
<coughs> 그 이후에 이제 이거를 공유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습니다. 이것이 많은 사람들한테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찾아볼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그래서 책은 수집과 공유 이렇게 세 개가 소개가 됐고요. 그래서 이월 이십일 날 출판 기념회를 하고 또 삼월 칠일 날 저희 박물관에서 북토크 이런 걸 가지기도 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한 사람의 그 이야기가 책으로 만들어져서 왜 아카이브가 중요한가? 또 아카이브에 이제 일하고 있는 사람을 우리가 archivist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럼 archivist 김달진이 어떤 사람이었나, 어떤 일을 해왔나, 이거를 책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한 권 책으로 나온 건데요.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영광스러운 일이죠. 제가 쓴 자서전이 아니고 남이 저에 대한 책을 써서 책으로 나왔다는 굉장히 또 획기적인 그런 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가 걸어왔던 이런 것들이 어떤 독특한 삶, 남과 차별화된 이런 이야기들이 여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뭐 또 잠깐 쉬었다가 하시던지요. 필요하면. <laughs> 여기 이렇게 김달진 미술 자료박물관에 많은 분들이 자료를 위해서 이렇게 찾아오시기도 하는데요. 그거는 일종의 우리가 방명록을 만들고 또 이렇게 인증샷을 찍기도 하는데요. 이것이 이제 그거에 대한 어떤 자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천팔 년에 어, 서울시의 이종박물관이 등록이 되고 바로 그때 도쿄 국립박물관의 등록실장 겸 대여 특별관리실장인 어, 다리시마 시도시하고 어, 일본 사람들이 여기로 왔습니다. 사실 뭐 일본이 어떤 그 기록문화 이런 거에 대해서는 우리보다 더 어, 꼼꼼하고 잘 정리가 되어 있는 곳인데요. 그래서 그렇게 찾아온 예이기도 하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우리 천경자 선생님 그 미인도 사건 터지면서 여기저기 이제 어떤 자료를 제출할 때 그 천경자 선생님의 따님이 여기에 와서 그 어머니에 대한 자료를 해서 법원에 제출하고 그러면서 여기를 와서 이제 자료를 어, 복사 이런 걸 해갔던 그런 사례이기도 합니다. 사실 이런 것들이 다른 곳에서 볼 수가 없으니까 그 유족들이 여기를 실질적으로 찾아오는 거죠. 그래서 여기 오지호 선생님 그 막내딸 같은 경우도 이천십육 년부터 여기를 한 다섯 번이나 와서 그 아버지 오지호에 대한 자료 이런 걸 찾았습니다. 여기는 또 이천십육 년에 유영국 선생님 탄생 백 주년 전시 준비를 하면서 덕수궁 미술관 전시가 열렸었는데 그때 따님 유자야 씨가 왔었던 이런 사례. 근데 결국은 이거는 자료가 있는 곳에 사람들이 필요로 하면 결국 찾아오는 거죠. 여기는 영국의 샤르돌릿이 이렇게 와가지고 어, 저희들 자료를 열람을 했다든지 이런 내용들이고요.
그래서 그 샤르르 올리시 코로나 시절에도 여기를 왔다 갔고요. 그 다음 주제가 한국의 달항아리, 이거를 연구를 하겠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었습니다. 여기는 일본 홋카이도 교육대학교의 교수가 왔는데요. 이분의 논문 주제가 한국의, 한국과 대만의 근대미술 연구니까 여기는 안 올 수가 없죠. 우리가 일제 때부터 지금 미술 교과서를 거의 사백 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그분의 논문 주제에는 꼭 여기를 왔었어야 돼가지고 이렇게 왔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한국 사람뿐만 아니라 외국에서도 이렇게 오고요. 또 이인성에 대한 자료, 여기는 우리 히쿠치 도모코라는 일본 여성인데요. 그 여성은 여기를 세 번씩이나 왔습니다. 근데 뭐 이렇게 한국말도 잘 쓰고요. 덕분에 자료를 잘 찾아봤다 이런 거를 남기고 가기도 했죠. 여기가 이제 세 번째 왔었을 때고요. 이분이 천구백 그 해방공간 이후에서 오십 년대까지에 대한 자료를 집중적으로 여기를 와서 찾았고요. 그래서 이런 어떤 논문을 썼다. 그래서 이제 보내오기도 이렇게 한 그런 사례입니다. 여기는 그 권준규가 나왔던 무사시노 미술대학교의 박형국하고 일본인 교수가 여기를 찾아왔었던 거. 여기는 홍콩에 <laughs> 대학생이 와가지고 저도 깜짝 놀랐었는데 본인이 문헌정보학을 전공을 하기 때문에 관련이 있는 거죠. 그래서 서치를 하다가 김달진 박물관을 알아서 왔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우리에게 많이 알려진 로버트 모건, 미국의 미술평론가, 미술사가, 또 최근에는 뭐 작품 활동도 하죠. 개념미술이라는 책이 나와서 한국에서도 그 번역본이 나와 있는 그런 미국의 미술사학자죠. 그래서 그런 분들이 찾아오고요. 또 한 가지 재미있는 거는 우리나라 직업사전에 제가 하나의 모델이 돼서 미술 아키비스트라는 직업이 그 사전에 등재가 됐습니다. 그래서 주 더 리서치 이병현 대표가 이천십팔 년 칠월 이십육일 날 내방을 했습니다. 그래서 김달진 관장님 뵈어서 영광입니다. 한국 직업사전에 미술 아키비스트를 잘 등재하겠습니다. 이렇게 남기고 가가지고요. 또 한국 직업사전에 보면은 미술 아키비스트라는 직업에 대해서 직무 개요가 뭐고 수행 직무가 뭐고 부가 직업 정보가 뭐다 이런 거를 직업사전에 등재가 된 거죠. 그래서 한 사람으로 인해 가지고 공식적인 직업사전에 미술 아키비스트라는 직업이 등재가 된 그런 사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일을 하면서 이제 어려운 점이라고 하면 절대적인 물리적 어떤 공간에 대한 부족, 계속 자료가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그거를 저장해야 될 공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지금 저희들은 여기 말고 세검정 삼거리 세검정 파출소 옆에 건물 지하 사십 평을 지금 보존 창고로 쓰고 있습니다. 이것이 가장 또 큰 문제이고요. 결국은 어떤 재원에 대한 문제인데요. 또 하나는 이런 오래된 지금 저희가 지하층이 수장고이고 일 층이 지금 마음에 그린 그림을 전시하는 전시장이고, 지금 여기가 있는 곳이 이 층, 여기가 미술정보센터고 여기가 관장실이죠. 삼 층이 김달진 미술연구소, 이 잡지를 만드는 연구소가 삼분의 이 공간이고요. 삼분의 일이 학예연구실. 물리적인 이제 공간에 대한 부족, 오래된 뭐 백 년 이상에 대한 이런 자료들 빨리빨리 우리가 얘기하는 데이터베이스, 뭐 스캔을 받아서 정리를 해야 되는데, 이런 건 끊임없이 어떤 재원, 돈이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건데요. 이런 것들이 굉장히 이 일의 전문가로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우리가 뭐 많은 지원 사업이 있는데요. 뭐 작가들 창작 지원, 뭐 전시 공간에 대한 지원, 뭐 비평에 대한 지원 이런 거 있는데, 미술 아카이브 데이터베이스를 할 수 있는 이런 항목 이런 것들이 많지가 않기 때문에 저희들이 이렇게 적당하게 이렇게 맞는 이런 공모 사업이 없어서 그런 거에서 큰 애로사항을 느끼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저에게 이제 남아있는 어떤 그런 과제라는 것이 지금 얘기했던 공간을 확보해야 되는 문제, 또 하나는 이거를 빨리빨리 데이터베이스에서 우리가 핸드폰에서 볼 수 있게 해야 되는 거죠. 무슨 얘기를 하면은요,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김달진 씨 자료 많은데 그거를 내 핸드폰에서 이렇게 빨리빨리 볼 수 있게 해달라. 근데 그거는 이용자들은 자기 이용을 쉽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거기에는 어떤 거 프로세스나 많은 재원과 시간이 들어간다는 건 잘 모르고 그냥 누구든지 편하게 이용하는 이런 것들이 또 우리 시대의 그 하나의 특성이긴 한데, 그런 거를 얘기를 들으면 굉장히 안타깝죠. 왜냐면 저도 전문가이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이용된다는 걸 누구보다 잘 알지만 그거에 대한 재원 부족 이런 거고요. 또 국가에서 이런 지원을 이런 거를 할 때 여기에 이용객이 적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요. 거기는 굉장히 그 잘못된 내용이죠. 왜냐하면 지금이야 웬만한 자료는 우리가 인터넷이나 이런 걸로 해서 검색을 해서 다 보는데, 인터넷이나 이런 거에서 검색이 안 되고 아니면 원본 이런 걸 보기 위해서 여기를 오는 건데, 이거를 보존의 가치로 봐야죠. 이용객이 적다, 이렇게 그런 논리로 한다면 이거 아카이브라는 존재가 없는 거죠. 그래서 아직도 우리나라의 이런 문화 정책이라는 것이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탁상공론, 책상 앞에서 얘기하는 이런 거죠. 그러니까 이런 거를 실태 파악을 해서 잘하고 있는 것에 더 잘할 수 있게 어떤 조건이나 이런 걸 달아서 지원해주면 국가에서 못했던 일, 이런 것들을 개인이 해왔 이 일을 더 잘할 수 있게 지원해줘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그러면서도 저도 사실은 많이 지쳐 있죠. 뭐 몇십 년을 해오니까 어떤 그 저희들 재원이라는 것이 뭐 다 아는 대로 이 서울아트가이드에 광고를 받아서 잡지를 운영을 해야 되고 직원들의 월급을 줘야 되는데, 저희들 지금 사실은 열 명 이상의 이런 직원들을 준다는 건 굉장히 참 어려운 상황이죠. 그래서 이거는 어떤 김달진 개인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우리 미술계가 안고 있는, 또 우리가 같이 해결해야 될 이런 중요한 문제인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고요. 굉장히 이제 제가 자조적인 이야기로 할 수 없다. 내일은 뭐 내가 죽어야 끝나는 거지. 뭐 예, 끝이 없는 일인데, 그때까지 제가 해왔던 일, 저는 이것이 취미가 어떤 직업이 되고 또 저한테는 이제 하나의 사명감 그런 걸 생각을 해서 이거는 제가 숙명적인 거다라고 생각을 해서 끝날 때까지 또 열심히 모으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